아들아, 아빠는 S&P 500에 은퇴 자금 전부를 묻어두었단다. 50인데 1억은 모았냐? 라는 말 어떠신가요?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하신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. 그런데 여러분, 1억이라는 돈은 단순히 큰 돈이 아닙니다. 우리의 노동소득이 자본소득으로 전환되는 아주 중요한 변곡점이죠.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1억이라는 벽 앞에서 좌절하고 있는 우리 가장들의 현실, 그리고 그 벽을 넘어설 수 있는 진짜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솔직히 말씀드려 보죠. 우리 세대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. 아침 일찍 출근해서 밤늦게까지 일하고 주말에도 쉬지 못하고 가족을 위해 헌신했죠. 그런데 왜 통장 잔고는 늘 제자리 걸음일까요? 왜 남들은 다 아파트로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는데 나만 뒤처진 것 같을까요? 이 불안감 저도 너무나 잘 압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제가 장담하건대 이 영상을 다 보시고 나면 여러분은 막연한 불안감 대신 나도 할 수 있다 는 확신을 갖게 되실 겁니다. 단순히 열심히 모으세요. 같은 뻔한 소리가 아닙니다. 실제 통계와 사례로 증명된 1억을 모으지 못하게 만드는 치명적인 실수들과 그 벽을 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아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. 자, 먼저 아픈 현실부터 직시해 봅시다. 통계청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50대 가구의 평균 순자산은 4억 원이 조금 넘습니다. 어? 생각보다 많네? 하실 수 있겠지만 그중 80%가 부동산, 즉 깔고 앉은 집 한 채입니다. 실제로 손에 쥘 수 있는 현금성 자산은 1억 원이 채 안 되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이야기죠. 이게 바로 우리들의 진짜 성적표입니다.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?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자녀 교육비 라는 블랙홀입니다. 55세 김철수 씨의 이야기를 해보죠. 철수 씨는 평범한 대기업 부장입니다. 연봉도 남부럽지 않게 받았죠. 하지만 두 자녀 대학 등록금에 유학 비용까지 대고 나니 남은 건 빚뿐이었습니다. 애들 기죽이기 싫어서 라며 무리했던 선택들이 부메랑이 되어 돌아온 겁니다. 자녀 교육 물론 중요합니다. 하지만 여러분의 노후 자금까지 갉아먹으면서 올인하는 건 냉정하게 말해 사랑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잘못된 투자 습관입니다. 옆집 김씨가 주식으로 대박 났다더라 하는 소리에 귀가 솔깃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 테마주나 코인에 덜컥 큰 돈을 넣으신 적 없으신가요? 빨리 부자가 되고 싶은 조급함이 결국 소중한 종잣돈을 날리는 지름길이 됩니다. 한 번의 큰 손실은 단순히 돈을 잃는 것을 넘어 투자 자체에 대한 공포심을 심어주어 더 이상 자산을 불릴 기회조차 박탈해버리죠. 세 번째, 가장 안타까운 경우는 바로 준비 없는 퇴직입니다. 평생 회사만 믿고 다니다가 막상 퇴직하고 나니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에 절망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. 퇴직금이라도 잘 지키면 다행인데 그걸로 섣불리 창업했다가 그마저도 날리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. 준비되지 않은 노후는 재앙과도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우리는 왜 1억 모으기가 그토록 힘든지 그 뼈아픈 원인들을 살펴봤습니다. 조금 답답하고 우울하셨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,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. 이 암담한 현실을 뒤집을 수 있는 희망의 증거들을 보여드릴 테니까요. 여기 위기를 기회로 바꾼 박민석 씨의 이야기가 있습니다. 민석 씨는 40대 중반에 사업 실패로 전 재산을 잃고 월세방에서 다시 시작했습니다. 절망적인 상황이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낮에는 택배 일을 하고 밤에는 대리운전을 하며 악착같이 돈을 모았습니다. 그렇게 모은 돈으로 그는 매달 50만원씩 미국의 S&P500 ETF를 적립식으로 사 모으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엔 티도 안 났겠죠. 주가가 떨어질 때는 불안해서 잠도 못 잤다고 합니다. 하지만 그는 미국이라는 나라가 망하지 않는 한 우상향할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꾸준히 버텼습니다. 10년이 지난 지금 그의 계좌에는 놀랍게도 2억 원이 넘는 돈이 모여 있습니다. 단순히 원금만 모인 게 아니라 복리의 마법이 더해져 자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난 것이죠. 민석 씨의 성공 비결은 거창한 게 아니었습니다. 바로 시간과 꾸준함 이라는 가장 확실한 무기를 선택한 것이었죠. 그렇다면 우리도 민석 씨처럼 할 수 있을까요? 당연합니다. 지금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로드맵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강제 저축 시스템을 만드세요. 월급이 들어오면 무조건 먼저 저축하고 남은 돈으로 생활하는 겁니다. 쓸 돈도 부족한데 어떻게 저축을 먼저 해? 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단돈 10만 원이라도 좋습니다. 일단 자동이체를 걸어두세요. 없다고 생각하고 살다 보면 어느새 그 돈이 모여 든든한 종잣돈이 되어 있을 겁니다. 둘째, 절세 계좌를 적극 활용하세요. 연금저축펀드나 IRP 같은 계좌는 나라에서 대놓고 세금 혜택을 주는 고마운 제도입니다. 매년 연말정산 때 세금을 돌려받는 것은 물론이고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때 세금도 훨씬 적게 냅니다. 같은 돈을 투자해도 수익률이 확 달라지는 마법 같은 계좌죠. 이걸 안 쓰면 손해입니다. 셋째, 검증된 자산.
장기 투자하세요. 대박을 노리고 테마주를 쫓아다니지 마세요. 민석 씨처럼 S&P 500 같은 시장지수 ETF에 꾸준히 투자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. 역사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. 자본주의 시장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해 왔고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. 우리는 그 거대한 흐름에 올라타기만 하면 됩니다. 여러분, 1억이라는 돈 멀게만 느껴지시나요? 하지만 하루에 커피 한 잔 값, 담배 한 갑값만 아껴서 모아도 그 시작은 충분합니다. 중요한 건 금액의 크기가 아니라 지금 당장 시작하는 실행력입니다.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의 핵심은 딱 두 가지입니다. 나쁜 습관을 버리고 좋은 시스템을 만들자 는 것입니다. 옆집 김씨의 대박 소식에 흔들리지 마세요. 여러분만의 속도로 여러분만의 원칙을 가지고 묵묵히 걸어가시면 됩니다. 그 길 끝에는 분명 경제적 자유라는 달콤한 열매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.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라고 하죠. 오늘부터 당장 통장 정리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5년 후, 10년 후 미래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목표는 무엇인가요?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오늘 어떤 작은 실천을 시작하시겠습니까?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공유해 주세요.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면서 함께 부자의 길로 나아갑시다. 당신의 돈이 잠자는 동안에도 일하기를 바라며 부자의 서재였습니다.